요새 많이 먹어서 그런지 곧 다시 세자리 될 것 같아요. 조절해볼게요. 늦잠 이슈로 아침은 못 먹었고 점심은 닭안심, 묵은지, 그리고 당근 라페 가지고 온 거, 그리고 저거 팽이버섯 볶은 거, 밥 백이십 그램 먹겠습니다. 서울 갑니다. 바빠 죽겠어요. 아, 맛있겠다. 누룽지 파닭 먹는 날.
근데 거기 가면 너가 뗄 수 있는 옷들 다 전시돼 있어. 오늘보다 훨씬 많이. 오늘 한 열 개 있어.
체중이 좀 늘어서 고민입니다. 아침에 밥 백삼십 그램이랑 닭안심, 묵은지랑 뭐 콩나물, 당근 라페 해서 밥 먹어볼게요. 체중은 지금 최저보다 이 킬로그램 이상 늘은 것 같아요. 같이 먹을 반찬으로 이번엔 건표고버섯 볶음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아직 레시피를 안 봤어요. <laughs> 보고 올게요. 아, 냉장고 열어보니까 국거리용 소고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넣겠습니다. 마늘 두 스푼 넣었고요. 올리브오일도 한 스푼 넣었어요. 이렇게 볶아줘 볼게요. 근데 이제부터는 제 맘대로 조리를 할 거라 무슨 맛이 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어때요? 제법 그럴싸해 보이지 않아요? 굴소스랑 소금, 후추 넣었어요. 점심은 당면 라페, 밥 백삼십 그램, 콩나물에 닭안심, 그리고 팽, 아, 저 무슨 버섯이었죠? 아, 네, 표고버섯 볶은 거 같이 해서 비벼 먹어보겠습니다. 일부러 밥량을 늘렸어요. 요새 밥량이 좀 적어서 그런지 밥을 너무, 아니, 간식을 너무 많이 먹어요. <laughs> 자꾸 뭘 먹고 싶고 집에 와서 막 자꾸 먹고 그래서 좀 더 밥량을 늘렸습니다. 엄마 심부름으로 물물장 교환하러 왔어요.
교환으로 만두를 갖다 드리고 이렇게 미역과 이렇게 호박도 받았고요. 아, 예뻐졌다고 칭찬도 들었어요. <laughs> 우리 엄마가 가지 샀더니 이거 했대요.
잘 보였구나.
이걸 줬대. 그래서 하는 게 네. 저녁으로는 무화과 두 개 올린 그릭 요거트에 그릭 요거트 이백 그램에 블루베리 이백 그램 같이 먹어볼게요. 이게 다이어트식 맞나? 아, 저 지금 밤새러 가요. 그래서 진짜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물론 제가 네, 제 게으름이 문제긴 한데 어쨌든 밤새고 오겠습니다. 밤새려고 했는데 체력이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그냥 집 가서 자려고요. 아, 네. 조금 <laughs> 이런 적 처음인데 진짜 너무 피곤하네요. 완전 손이 퉁퉁 부었어요. 시험은 망했고 날씨는 겁내 좋습니다. 바람 많이 불고. 네. 아, 오늘도 연희동입니다. 누가 보면 제가 서울 사는 줄 알겠어요. 봐봐. 이번 주 내내 서울 몇 번 왔지? 네 번 왔나? 이 정도면 서울로 취직을 해도 되겠어. 오늘 또 바늘이하게 와가지고 음... 옷을 떠볼게요. 남들은 세 벌 드는데 저는 네 벌. 사실 여섯 벌 필요했어요.
사장님, 저희 주문할게요.
아, 진짜 언니들이랑 그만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무한리필 세 개 주.
말 안 하잖아.
어.
그때부터 그냥 조용해지.
뭐.
나 지금 나중에 얘기할게 이러잖아. <laughs> 괜히 우리가 뚜뚱이가 아닌 거지.
그렇긴 해. 하고 있나봐요. 감사합니다.
다이어트 하고 있다고 만나서 맨날 먹고 댕기고.
이 밤에 홍대에서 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고요. 함뜨 중입니다.
아침 체중 보고 충격받아서 오늘부터는 다시 네, 초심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아, 어제 너무 즐거웠는데. <laughs> 일단 구운 두부에 묵은지, 씻은 거, 그리고 표고버섯이랑 소고기 볶은 거 먹어볼게요.
아니, 네일 받고 나왔는데 선풍기 두고 온 거예요. 이것 때문에 다시 갔다 왔어요. 진짜 너무 피곤하네요.
카페에 얌전히 앉아서 여유를 부리는 중이에요. 근데 카페 가면은 아메리카노 마시지 않아요? 다른 분들은 어떤 거 드세요?
음.
아니야, 원래 이런 맛으로 먹는 거야, 언니. 왜 안 돼?
아직, 아직 안 익었어?
안 익었대?
뭔데?
그래?
응. 사촌 동생은 말차 라떼 먹고 저는 아메리카노 먹고 다이어트 한다 해놓고 말차 라떼 크림까지 잔뜩 올려서 먹고 맛있겠다.
배가 고파서 앞다리살이랑 가지구이 해가지고 밥 먹겠습니다. 아침을 좀 많이 먹어서 점심을 먹기는 그렇고 간식으로 가지구이 먹겠습니다. 약간 피자 느낌 나서 좋아요. 오늘따라 디저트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먹고 싶은 디저트. 큰일 났어요. 입이 너무 달아졌어요. 오늘은 뭔가 자꾸 뭐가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치토스 치킨을 진짜 오랜만에 먹어볼 예정입니다. 아, 자꾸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일단 먹어볼게요. 약을 안 먹었더니 이렇게 약붓기가 빠져서 다시 구십육 킬로그램대까지 내려왔어요. 오늘 점심은 육회 비빔밥입니다. 어제 약간 폭주했더니 식욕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땡. 육회 잔뜩 올렸고 밥 백이십오 그램에 당근 라페, 묵은지 씻은 거에다 계란을 잔뜩 올려줬어요. 아, 육회만 먹으면 이게 단백질이라는 생각이 잘 안 드는 것 같아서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 저녁으로는 치즈 잔뜩 올린 가지구이 먹어볼게요. 가지 두 개에 치즈를 양심껏 올려야 되는데 욕심껏 올렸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표고버섯 맛있어서 삼 킬로그램 샀더니 완전 산만큼 와서 밤새 또 작업하게 생겼습니다. 한 시간 동안 표고버섯 삼 킬로그램 손질 완료 끝났습니다. 아, 엄마랑 같이 해서 한 시간, 한 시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손질 완료. 아침은 간단하게 가지 두 개에 치즈 올린 가지 치즈구이 먹어볼게요. 이전에 무화과도 하나 먹긴 했어요. 오늘은 아침에 수영 가는 날입니다. 아, 수영 한 일주일 만에 가는 것 같아요. 음, 다녀오겠습니다. 수영 끝나고 집 가는 중입니다. 수영은 정말 다 좋은데 운동했다는 걸 인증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진짜 그래도 운동했습니다. 이렇게 수영 가방도 보여드리고. <laughs> 와, 둘이서 이만큼 먹는 거 맞나? 혹시? 와, 이거 어떡해요? 뭐, 뭐야? 아니, 이거 엽떡 둘이서 다 먹는데 괜찮을까요? 아. 사촌 동생이 크로플을 이만큼이나 사줬어요. 역시 유능한 사촌 동생. 저녁은 육회비빔밥 먹겠습니다. 밥 백칠 그램에 계란후라이 두 개 올렸고 엄마 깨 왕창 훔쳤어요. 오늘의 첫 끼 점심입니다. 목살이랑 콩나물이랑 당근 라페해서 점심 챙겨 먹어볼게요. 양이 적을 줄 알고 지금 가지구이도 했는데 많을 것 같아서 내일 먹을, 아니 간식으로 먹을 예정입니다. 저녁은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이 진짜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밥은 안 먹고 이렇게 순댓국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아, 이틀 동안 안 나가다가 드디어 나갑니다. 어, 완전 튼실한데? 그 사이에 더 튼실해진 것 같다고요? 맞아요. 손에도 뼈가 없, 어, 있네? 없어요. 오늘도 먹으러 갑니다.
뭐? 와, 맛있겠다. 아니, 브라우니까지 너무 양심 같긴 하지만.
빨리 단톡에 보내자.